예, 오늘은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함 그 두 번째 구절로 이사야서 오십삼 장 육 절 같이 한번 음, 그 내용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말씀 보도록 할게요. 사 절부터 보면은 어, 그는 실로 우리의 질고를 지고 우리의 슬픔을 당하였거늘 우리는 생각하기를 그는 징벌을 받아서 하나님께 맞으며 고난을 당한다 하였노라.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을 인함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을 인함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도다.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무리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네. 그래서 이사야서 오십삼 장은 예수님께서 이천 년 전에 오셔가지고 우리 죄를 담당하실 것을 미리 예언한 내용이죠. 어, 그래서 우리가 지은 어떤 죄악, 그죠? 죄악을 어떻게 표현하고 있냐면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예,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한글 성경을 보면 이제 그릇 행하는 거하고 각기 제 길로 갔거늘 해서 요게 둘 다 어떤 행위로 나타나고 있잖아요. 그릇 행한다, 각기 제 길로 갔다. 어떻게 보면 비슷한 말 같기도 하고. 근데 이제 실제로 원문을 보면 요거는 행위보다는 상태를 이야기를 하고 있고, 그 상태에서 행위가 나오는 것을 이제 표현해주고 있는 내용을 이제 찾을 수가 있어요. 예. 그래서 그 부분을 먼저 들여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히브리어, 히브리어 원문을 이제 보면은요, 그릇 행한다는 그 단어가 뭘로 되어 있냐면은 따이누 이렇게 돼 있어요. 따이누 이렇게 읽었죠. 근데 실제로 히브리어는 이렇게 읽어요. 여기까지, 요게 이제 따, 요게 여기까지죠. 요거 점까지, 요게 이, 그 다음에 여기가 누가 됩니다. 그래서 따이누 이렇게 읽으면 되는데, 밑에도 이제 번역이 나와 있는 거를 보면은 gone astray 이렇게 돼 있잖아요. astray, 길을 잃다. 그래서 여기 길을 잃다라는 의미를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단어를 좀 더 찾아서 보겠습니다.
그래서 원형, 어, 따이누의 그 원형은 따아입니다. 따아, 따, 요게 이제 아, 이렇게 있는 거죠. 따아. 어떤 의미냐면 여러 가지 의미가 있지만 가장 핵심적인 의미는 go astray예요. 길을 잃다. 길을 잃은 상태죠. 그러니까 그릇 행하여 하면은 뭔가 행동을 하고 있는 상태처럼 보이지만 길을 잃은 상태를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음, 어떤 거예요? 길을 잃은 상태에서 각기 제 길로 갔거나. 당연한 거죠. 길을 잃었으니까 제 길, 각기 제 길로 갈 수밖에 없겠죠. 길을 잃은 상태에서. 네. 그래서 오십삼 장 육 절을 요, 요 개념을 중심으로 해서 좀 분석을 해봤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앞에서 한 내용은 뭐냐면 그릇 행한다라고 번역된 게 아니, 이게 아니고 이거는 찾아보니까 길을 잃는다라는 그러한 의미다라고 이제 적용을 해보는 거죠. 원문을 통해서. 길을 잃은 상태에서 뭐가 되는 거예요? 각기 제 길로 가는 거죠. 길을 잃은 상태에서 각기 제 길로 가는 거죠. 예. 이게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 우리의 모습이란 얘기예요. 여기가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 우리의 모습. 예. 그러면은 저희가 이런 그 모습에서 바뀌기 위해서는, 올바른 모습으로 되기 위해서는 뭐가 바뀌어야 되냐면은 각기 제 길로 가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길, 가야, 마땅히 가야 할 길을 가는 상태로 바뀌어야 되겠죠. 그죠? 우리의 모습이 여기에서 이렇게 반대 측면으로 가야 된단 말이에요. 근데 어, 오십삼 장 육 절을 보면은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습을 고치기 위해서 실질적으로 하신 일은 예수께서 우리의 죄를 담당하게 만드신 거예요. 그죠? 그래서 목적은 가야 할 길을 가게 하는 건데 그 가야 할 길을 가도록 하기 위해서 예수께서 우리의 죄를 담당하셨다는 거죠. 그죠? 이거의 목적은, 담당하신 목적은 우리가 가야 될 길을 가도록 하기 위한 어떤 그 근원적인 치료책이 되는 거죠. 네. 이게 반드시 필요한 거예요. 그죠? 죄를 담당하시는 게 있어야 어, 가야 할 길을 우리가 갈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러면 이것은 무엇과 반대적인 개념이라고 생각할 수 있냐면, 이것과 대비되는 거는 길을 잃었을 때 각기 제 길로 가는 거니까 예수께서 우리의 죄를 담당하심으로 우리가 가야 될 길을 가는 것, 이렇게 같은 맥락으로 봤을 때 길을 잃는 것과 같은 위치에 있는 게 예수께서 우리의 죄를 담당하시는 거죠. 그죠? 예수께서 우리를, 우리의 죄를 담당하시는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길을 잃는다의 반대적인 개념은 뭔가요? 길을 찾는 거죠. 예. 그래서 같은 맥락이에요. 길을 잃어서 제갈 길로 갔으니까 길을 찾아서 가야 될 길을 가게 만드는데, 이 길을 찾는다라는 건 무엇과 연결이 돼 있다? 예수께서 우리의 죄를 담당하시는 것과 연결이 돼 있다. 그죠? 그러니까 예수께서 우리의 죄를 담당하시도록 만든 것은 우리가 길을 찾도록 하는 어떤 것과 관계가 있다는 거예요. 상관관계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거기에 집중을 할 겁니다. 예. 길을 찾는 거하고 예수께서 우리의 죄를 담당하신 거하고 무슨 관계가 있는가. 예. 그래서 길을 찾는다는 게 도대체 뭔지, 예, 그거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럼 어떤 길을 찾아야 되는가? 어떤 길을 찾아야 되는가? 찾아야 될 길이 무엇인가? 그래서 성경에는 분명하게 나와 있어요. 어떤 길을 찾아야 되는지가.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을 보면 예수께서 가라사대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보세요. 내가, 예수 그리스도가 길이다. 길을 찾는다는 얘기는 누구와의 만남이 이루어진다는 얘기예요. 길을 찾는다? 예수 그리스도와의 만남이에요. 네, 이게 이루어져야 가야 될 길을 가게 되는데, 여기서는 아버지와의 만남도 이루어진다.
네. 아무튼 여기서 포인트는 아, 길이라는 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구나. 이 길을 찾아야 되는 거구나. 음. 그러면 이거 어떻게 찾게 되나요? 예수 그리스도라는 그 길을. 예. 저희는 찾았나요? 못 찾았나요? 찾았죠. 예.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을 보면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저 안에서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여기서 세상은 우리 나라는 존재를 얘기를 하는 거죠. 하나님이 나, 나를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독생자가 누구예요? 길이죠. 그죠? 길을 주셨으니 해도 되는 거죠. 길을 주셨으니 이는 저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저 안이라는 것은 바로 그 길 안에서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그러니까 찾는다는 건, 우리가 길을 찾는다라는 건 뭐예요? 찾게 해주시는 거죠. 정확하게 얘기하면 아버지께서 우리가 길을 찾게 해주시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했다는 것은 길을 찾았다는 걸 얘기를 해요. 길을 찾으면 어떤 일이 일어나요? 길을 찾으면. 요한복음 일 장 이십구 절을 보면 이튿날 요한이 예수께서 자기에게 나오심을 보고 가로되 보라, 세상, 세상, 막연한 세상이 아니죠. 요한복음에서 나오는 이 세상은 궁극적으로 하나님의 자녀들 한 명 한 명을 다 세상으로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세상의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하나님의 어린 양이 예수 그리스도죠. 그러니까 나의 죄가, 나의 죄를 담당하는 그 시점, 예수께서 나의 담, 죄를 담당하는 그 시점은 궁극적으로 언제냐? 이천 년 전이냐? 아니면 내가 영접한 시점이냐?
이천 년 전에 죄를 담당하시고 죽으신 것은 무엇을 위해서 그 사건이 필요한 거냐면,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했을 때 나의 죄를 담당하도록 하기 위한 준비 작업이다라는 거죠. 이천 년 전의 사건은. 실질적으로 이루어지는 거는 영접할 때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도 이천 년 전에 이루어지는 것은 준비 과정이고, 실질적으로 내게 오셨을 때 나의 죄를 담당하신단 말이에요. 어떻게 담당하세요? 함께 죽고 함께 살아나는 과정을 통해서 죄사함이 이루어지는 거죠. 그러니까 아까 이제 그림에서 길을 찾는 것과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에게 나의 죄를 담당하게 만드시는 것과 그게 동일한 그 관계로 볼 수가 있다라는 거죠. 동일한 사건 안에서 볼 수가 있는 거죠. 먼저 예수 그리스도의 만남이 이루어져야, 길이 찾아져야 그 안에서 나의 죄사함이 이루어진다라는 거죠. 그렇게 되면 이제 가야 될 길을 갈 수가 있게 되어지는 거죠. 그 상태에서. 그래서 길을 찾은 결과, 길은 찾은 결과는 첫 번째 길 안에 들어가야 된다. 나, 나라는 존재가. 그리고 그 안에서 죄사함이 이루어진다. 그러면 이 상태에서 가야 될 길이 있단 말이에요. 그게 무엇인가? 그래서 히브리서 십이 장 십이 절에서 십삼 절에서는 이 가야 될 길을 곧은 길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곧은 길. 그 전에는 이, 이 사건이 이루어지기 전에는 곧은 길을 갈 수가 없어요. 예, 이게 없을 때는 제갈 길을 갈 수밖에 없어요. 그것을 굽은 길이라고 합니다. 이러한 사건이, 이 존재의 변화가 이루어지기 전에 어떤 신앙생활들은 굽은 길을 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길이라는 존재가 없으니까, 찾아지질 않았으니까. 길이라는 존재가 찾아졌을 때부터 곧은 길을 갈 수가 있게 되어지는 거예요. 존재의 변화.
그래서 그 길에 대해서, 곧은 길에 대해서 어떻게 얘기를 하고 있냐면, 무릇 징계가 당시에는 즐거워 보이지 않고 슬퍼 보이나 후에 그로 말미암아 연단한 자에게는 의의 평강한 열매를 맺나니, 그러므로 피곤한 손과 연약한 무릎을 일으켜 세우고 너희 발을 위하여 곧은 길을 만들어 저는 다리로 하여금 어그러지지 않고 고침을 받게 하라. 이 곧은 길, 사실 만드는 게 아니라 만들어 주신 거죠. 그죠? 곧은 길을 만들어 주신 거예요. 그 안에서 가는 것을 곧은 길을 만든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언제 곧은 길을 만들 수가 있어요? 내게 있는 길이라는 존재를 찾아야만 곧은 길을 만들어서 갈 수가 있게 되어지는 거예요. 아무리 영접을 해서도 내게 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존재가 찾아지지 않을 때는 곧은 길을 갈 수가 없어요. 곧은 길을 만든다는 얘기는 내게 있는 예수 그리스도를 찾아라. 예수 그리스도가 길로서 내게 있는 것을 찾아라. 이때만이 곧은 길을 갈 수가 있어요. 고침을 받을 수가 있고 의의 평강한 열매를 맺을 수가 있는 거예요. 연약함에서 벗어날 수가 있는 거고. 이게 성경에서 말하고 있는 원리입니다. 예. 행동의 초점, 그건 두 번째 문제예요. 나라는 존재가 어떠한 존재인지, 예수 그리스도의 어떤 관계를 가지고 있는지, 실질적으로. 그 다음에 이제 이러한 내용에 대해서 베드로전서에서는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죠. 베드로전서 이 장 이십 절, 이십일 절을 보면은요. 죄가 있어 매를 맞고 참으면 무슨 칭찬이 있으리요. 오직 선을 행함으로 고난을 받고 참으면 이는 하나님 앞에 아름다우니라. 그죠? 선을 행함으로 고난을 받고 참는 길이죠. 그죠? 그 길이라는 것은 바로 설명이 이거예요. 선을 행함으로 고난을 받고 참으면서 가는 그 길이에요. 근데 그것은 혼자 가는 길이 아니에요. 이를 위하여 너희가 부르심을 입었으니 그리스도도 너희를 위하여 고난을 받으사 너희에게 본을 끼쳐 그 자취를 따라오게 하려 하셨느니라. 자, 이십일 절을 잘 보면은, 어, 어떤 느낌이 드시나요? 우리가 부르심을 입은 게, 아, 나, 나라는 혼자가 있는데 그리스도도 너희를 위하여 고난을 받으사 너희에게 본을 끼쳤다. 이천 년 전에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가 걸어간 길, 그 본. 아, 이것을 생각하면서 내가 따라가야 되는구나. 이게 선을 행하면서 고난을 받는, 받는 그러한 길이구나. 이것이 연상이 되시나요? 그렇다면 한 가지가 빠진 거예요. 맞기는 한데 그 이천 년 전에 예수 그리스도 본을 보여주신 예수 그리스도가 현재 어디 있나요? 나하고 함께 있잖아요. 예. 그 본을 홀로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그 자취는 어디에 있어요? 나에게 이루어져 있는 자취예요. 내게 이천 년 전에 본을 보여주신 그분이 그 자취를 가지고 현재 내게 와 계시잖아요. 그죠? 그럼 그 길을 따라간다는 것은 그 길 안에서 걸어가는 것 자체가 길을 따라가는 거예요. 길 안에서 걷는 것 자체. 자취를 따라가는 거예요. 예. 그게 바로 마땅히 가야 될 길이다. 요게. 이걸 위해서, 이걸 위해서 여호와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에게 우리의 죄를 담당하도록 만드신 거다. 네. 어, 그래서 오늘은 바로 이사야서 오십삼 장 육 절을 통해서 어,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해서 그 그릇 행하여가 바로 길을 잃었다는 의미고, 그 길을 찾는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냐? 길이신 예수 그리스도와의 만남을 의미라고 그 안에서 죄사함을 받은 것을 의, 의미한다. 그때에서만이 제, 각기 제 길로 가지 않고 곧은 길을 갈 수가 있다. 그 곧은 길을 간다는 것은 막연히 이천 년 전에 예수님의 삶을 본받으려고 하는, 쫓아가려고 하는 그 정도가 아니라 바로 그분 안에서, 그 길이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그분과 함께 동행하는 것 자체가 길을 가는 것이다. 마땅히 가야 될 그 길을 가는 것이다. 음, 결국에는 이게 우리에게 성취가 되어져 있다는 거예요. 예.
그래서 어, 여기까지 해서 이사야서 오십삼 장 육 절 어, 마무리를 해보려고 합니다. 여러분에게 이루어진 그 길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존재를 확증하시고 마땅히 가야 할 길을 어, 그분 안에서 갈아가, 어, 걸어가시는 그런 복을 누리시기를 진심으로 기도하면서 어, 말씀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